안녕하세요. 안심가로등 일명 아빠등 프로젝트의 마스코트 안심이 개그우먼 유미선입니다. 저는 지금 봉화의 대표적인 명소, 아시아에서 최대 규모를 자랑하는 국립백두대간 수목원에 나와 있습니다. 한눈에 봐도 눈에 다 안 들어올 정도로 넓은 장관이 펼쳐져 있는데요. 아쉽게도 식물들은 겨울잠에서 막 깨어나고 있어서 형형색색의 모습은 볼 수 없다고 하네요. 하지만 이곳에 아주 귀한 분이 있다고 하니까요. 잠시 후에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기대돼! 지금부터 해설과 설명을 도와주실 해설자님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네, 반갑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아유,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네, 저는 국립백두대간 수목원에서 수목원 해설을 하고 있는 산림치유지도사 박영래라고 합니다.
어, 네. 아유, 반갑습니다. 네. 국립백두대간 수목원은요, 어떤 곳인지 알 수 있을까요?
어, 여기는 말 그대로 국립이 붙었듯이 우리나라 국가의 산림 자원을 보존하고 또 전시하기 위해서 정말 나라에서 만들어서 산림 유전자원을 보존하는 그런 곳입니다.
음. 네. 오. 어, 정말 좋은 곳이네요. <laughs> 그럼 본격적으로 한번 저와 함께 가보도록 해볼까요?
네, 알겠습니다.
네, 가시죠. <laughs>
네, 현장에 있는 시드볼트는 일반 탐방객들이 들어가실 수 없는 연구기관들이에요.
네.
특수시설이어서 이곳에서 모든 탐방객이 한번 체험하실 수 있도록 만들어진 체험존 역이에요.
아, 오. 아, 간접 네.
네, 간접 체험할 수 있습니다.
체험으로. 오.
지금 현장에 가시면 여기는 영하 이십 도씨 그리고 습도 사십 퍼센트로 유지가 되고 있는 그런 공간이에요.
네. 아. 오.
종자를 보존하는 방법은 저희가 시드 뱅크라고 해서 은행처럼 씨앗을 필요할 때 넘나드는 곳이 있고요.
그래서 시드뱅크.
seed, seed bank가 있고 여기는 이제 seed vault라고 해서 지하에 반영구적으로 저희가 저장하는 시설입니다.
음.
그래서 백두대간 수목원에는 시드 뱅크와 seed vault 두 가지 시설을 모두 갖추면서 필요할 때, 국가에 필요할 때 이런 씨앗들을 공급도 하고 또 보존하기 위해서 저희가 아주 중요하게 그런 역할들을 하고 있습니다.
아, 아, 너무 재밌어요.
네, 볼 게 참 많죠?
<laughs> 어? 아니, 근데, 아니, 이게 귀여운 호랑이 인형을 여기다가 이렇게 놨네요. 너무 귀엽다, 호랑이 인형. <laughs> 예?
<laughs> 인형처럼 보이시나요?
인형 아니에요, 호랑이 인형?
원래 살아있던 호랑이였어요.
예?
원래 산 호랑이를 이런 걸 이제 박제라고 이야기합니다. 그죠?
<laughs> 아, 이거 진짜 호랑이에요, 그럼?
<laughs> 진짜 호랑이에요.
어, 진짜요?
이 털도 원래 호랑이는 죽어서 가죽을 남긴다고 하듯이 그 죽어서 남긴 가죽 그대로고요.
네. 아, 네.
수염까지도 원래 호랑이에 있던 그대로 지금 살려놓은 거예요.
아니, 근데 제가 진짜 이거는 제가 대한민국 사람으로서 얘기하는 게 아니고 토종 백두산 호랑이잖아요.
네. 네. 백산. 그렇죠. 예.
굉장히 얼굴이 핸섬해요.
<laughs> 그러세요.
아주 잘생겼어요.
전 세계적으로 호랑이 종이 다양한 종이 있는데 그 중에서도 우리 한반도에 자랐던 백두산 호랑이가 속한 시베리아 호랑이가 가장 멋있게 생겼어요.
그죠? 음. 음. 아, 정말 멋있고 그래서 더욱더 자랑스러운 것 같아요.
가장 덩치도 크고요. 생긴 것도 <laughs> 아, 그러시나요?
너무 잘 봤습니다. 네. <laughs> 네.
이제 방문자 센터는 저희들 맛보기로 보시는 거고요. 실제 현장에 나가서 직접 호랑이도 한번 만나보시고 또 지금 봄이 오는 기운들을 한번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아, 그렇죠. 알겠습니다. 그럼 제가 직접 현장에 나가서 체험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백두산 호랑이요, 기다려라!
기다려라!
아, 여러분 보이시나요? 지금 토종 백두산 호랑이가 바로 제 앞에 있습니다. 아, 어떡해. 백두산 호랑이가 낮잠을 자고 있는 것 같습니다. 보이시죠, 여러분? 국립백두대간을 찾아주시는 모든 여러분들 꼭 호랑이를 직접 두 눈으로 보셔서 용맹함을 느껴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 호랑이 숲은요, 호랑이들이 마음껏 뛰놀 수 있게 축구장 크기의 일곱 배에 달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호랑이들이 편히 살 수 있는 비슷한 환경을 제공한다고 하니까요. 여러분들 직접 오셔서 호랑이를 두 눈으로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국립백두대간 수목원으로 놀러 오세요. 봉화하면 송이, 송이하면 봉화. 그래서 저 안심이가 송이 요리를 맛보기 위해 봉화 최고의 맛집 인화원으로 찾아왔습니다. 어, 너무 배고파요. 빨리 들어가서 맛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라오시죠. 예! 지금부터 송이 버섯 요리를 먹어볼 텐데요. 송이 버섯 요리가 한상 차려진 거 보니까 제가 다 흐뭇하네요. 그리고 송이 버섯은요, 여러 가지 조건이 맞아야 자라는 아주 까다로운 버섯이라고 하네요. 제가 지금부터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밥하고 같이 송이 버섯을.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지금 밥알 하나하나에서 송이 그 특유의 향이 계속 나고 있거든요. 그 솔향과 흙냄새가 나고 있는데 그 위에 밥알을 감싸는 그 송이 버섯이 있어서 더 풍미가 좋은 것 같아요. 감칠맛이 아주 대박입니다. 음. 어머니 안녕하세요. <laughs> 네, 제가 송이 요리를 더 맛있게 먹기 위해서 우리 어머니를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 제가 이제는 송이 전을 한번 먹어보려고 하거든요.
아, 네네.
네, 어떻게 먹어야 제일 맛있게 먹을까요?
아, 송이전은 저희들이 여기 어, 깊은 양념을 안 쓰고 간장이 있거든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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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어머님이 저를 한번 <laughs> 먹여주세요.
아, 너무, 예. 어, 네네네.
<laughs>
그렇게 해요.
어, 와!
맛있죠?
와! 음! 일반 버섯전은 약간 그 물렁물렁한 그 살짝 그런 식감이 있잖아요.
네네.
근데 이 송이버섯전은 굉장히 식감이 뭐랄까 통통 튄다고 그러나?
네, 쫀득쫀득하죠?
예, 예, 안에서 근데 또 질기지가 않아요.
네.
응. 제가 원래는 혼자 다 먹으려고 했거든요.
네.
어머님도 이렇게 이 직접 음식 만드시면서 드실 기회가 또 많지 않으실 거란 말이에요. 우리 손님들을 위해서 또 계속 드, 이렇게 만드실 거기 때문에 제가 한번 기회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음, 제가 만들어도 너무 맛있어요.
<laughs> 너무 맛있죠?
네.
제가 이제 송이 전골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그 전에요, 송이 전골에 어떤 게 들어가는지 알 수 있을까요?
음, 송이전골에는 송이가 주재료인데 여긴 또 봉화에는 한약재를 먹여서 키운 한약 우가 있어요.
네. 그렇죠. 음.
소.
오, 아!
예, 한약우.
한약을 먹은 소!
네, 한약 재료를 먹여서 키운 그게 봉화 특산물이거든요.
오. 네. 네.
그거를 일단 먼저 넣고 그 밑에 이제 갖가지 콩나물, 호박, 버섯 종류 이래갖고는 채수 육수를 내가지고 그렇게 해서 끓입니다.
음. 버섯. 아, 알겠습니다. 그럼 제가 또 기다리면 힘드니까. <laughs> 아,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원할 거예요. 예.
한약우가 들어간 송이 전골. 자, 제가 우선은 국물을 또 이렇게 숟가락으로 먹으면 이제 국물에 대한 예의가 아니에요. 자, 이렇게 <laughs> 들어서. 어, 시원해. 어, 너무 시원해, 국물이. 아니, 일반 버섯 이런 전골을 먹으면 이런 향이 나질 않거든요. 그렇죠?
예, 전혀 안 나죠.
음. 국물은 또 전혀 자극적이지가 않고 대신 또 시원하고 감칠맛도 돌고 굉장히 짜지도 않고 담백해요.
네.
음. 자, 송이 요리를 제가 다 맛봤는데요. 우리 어머니, 우리 이곳에 송이 요리를 맛보러 오시라고 사람들께 자랑 좀 부탁드릴게요.
네. 아, 그럴까요?
네.
봉화에는요, 산세도 너무 좋고요, 인심도 좋고, 공기도 좋은데요. 여름에는 어느, 어느 축제가 우리나라에서 몇 대 축제 안에 들고요. 가, 가을에는 송이 축제를 하거든요. 그때는 사람들, 네.
송이 축제. 오.
저희 집에 오시면은 주변 환경도 좋고, 송이 요리, 능이 요리도 맛볼 수 있는데 굉장히 맛있습니다. 저보러 놀러 오세요.
네. <laughs> 자, 환경도 좋고 송이 버섯 요리도 맛보실 수 있는 인화원도 놀러 오시고요.
네.
그만큼 우리 봉화에도 많은 사랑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송이 요리 너무 맛있어요. 동해 번쩍 서해 번쩍 여행을 좋아하는 저 안심이가 지금 어디에 와 있을까요? 바로 봉화의 또 다른 명소, 저는 지금 내성천 앞에 나와 있습니다. 내성천에서는요, 봉화에서 가장 유명한 송이 버섯 축제, 그리고 은어를 직접 잡을 수 있는 은어 축제까지 열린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이곳 내성천에서는 안심 가로등이 무려 설치가 되어 있다고 하네요. 내성천의 안심 가로등을 따라서 산책해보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저는 그럼 산책을 한 후에 다음 장소로 이동해볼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laughs> 아니, 혹시 몇 살이세요?
고, 고등학교 이 학년이에요.
저도 고등학교 이 학년.
고등학교 이 학년 열여덟 살이에요? 아, 그래요? 저 혹시 몇 살 같아 보이나요?
스물둘 정도.
<laughs> 우리 친구는.
네, 저도 스물둘.
자, 인터뷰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낮에는 불이 꺼져 있다가 태양열을 받아서 밤에 밝게 비춰주는 안심 가로등이 있어요. 혹시 알고 계신가요?
네, 몇 번 봤어요.
아, 그래요? 우리 친구는 안심 가로등 혹시 알고 계신가요?
네, 알고 있어요.
아, 그렇군요. 그렇다면요, 안심 가로등이 설치되기 전에는 좀 어떠셨나요?
많이 길이 어둡고 좀 약간 전기도 약간 낭비되는 것 같고 많이.
아, 길이 어두워서 다니기 어려웠어요.
아, 길이 어두워서 다니기 어려웠어요. 밤에도 좀 무섭고요.
네.
설치된 후에는 변화가 좀 있는지 궁금하거든요.
어, 일단은 길이 너무 밝아졌고 어, 많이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아, 밤에 산책하기도 좋고 좋은 일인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앞으로도 좀 안심 가로등이 많이 좀 설치됐으면 좋겠나요?
네, 그랬으면 좋겠어요.
아, <laughs> 그렇습니까? 우리 친구도 안심 가로등 원해요?
네.
아, 알겠습니다. 제가 지금 시장 안쪽에 들어와 있는데요. 가게 안으로 들어가서 한번 인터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계신가? 어, 안녕하세요. 혹시 내성천이라고 알고 계신가요?
아유, 그럼 알지.
근데 이제 내성천에요. 길 따라서 안심 가로등이라고 밤에 불이 쫙 켜지는 안심 가로등이라고 있어요. 혹시 그거 알고 계신가요?
알지요. 그때 행사할 때 내가 갔지 거기.
아, 행사도 보셨어요?
행사 했, 갔었지.
오, 드디어.
어.
혹시 안심 가로등이 설치되기 전에는 좀 어떠셨나요?
좀 어두웠지. 아무래도.
근데 지금은 그 안심가로등 하고부터서는 이제 너무 좋지요. 운동도 저녁에 나가면은.
아, 밤에도 산책을 나가시고요.
예예.
안녕하세요. 네, 아유, <laughs> 반가워요. 우리 친구 몇 학년이에요?
삼 학년이요.
삼 학년. 네.
오, 그렇구나. 자, 오늘 지금 어디 갔다 온 거예요?
어, 내성초등학교에서 놀다가 지금 명, 어, 얘 집에 가고
영가.
아, <laughs> 예, 집에 가고 있어요.
있어요.
우리 가운데 친구 집에 가고 있었구나. 놀라고 또 놀라고.
네.
아, 아주 좋죠. 내성천에 혹시 안심 가로등이라고 설치가 되어 있거든요. 혹시 알고 계신가요?
저 알아요.
네, 알아요.
알아요.
아, 알고 있어요. 오, 우리 어린 친구들도 알고 있구나. 그러면 안심 가로등이 설치되고 나서 좀 어떤가요?
안, 밤에 안심하고 집에 갈 수 있어요. 친구랑 놀다가 밤에 있으면 어두워서 잘 안 보이고 차에 박힐 수도 있는데 그게 그 안심 가로등이 있으니까 무사히 걸어갈 수 있어요.
친구들이랑 놀다가 집에 혼자 가면 조금 무서웠는데 안심 가로등이 설치되고 나니까 약간 밝게 혼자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gasps> 안심 가로등이 그러면 더 설치가 됐으면 좋겠어요? 아니면 어때요?
또 설치됐으면 좋겠어요.
아, 좋겠어요.
<gasps> 더 설치되면 친구들하고도 밤늦게까지도 놀 수 있고 학원에서 끝나서 집에 돌아갈 때도 안전하게 돌아갈 수 있겠네요.
많이 많이 설치되면 좋겠어요.
아, 그렇군요. 알겠어요. 안심 가로등이 더 많이 설치되어서 우리 친구들이 안심하고 다닐 수 있도록 저희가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름다운 봉화의 모습 잘 지켜보셨나요? 신재생 에너지를 이용한 안심 가로등은 잠재된 범죄를 예방하고 탄소 배출량을 감소시켜서 깨끗한 환경을 제공합니다. 더 많은 지역에 안심 가로등이 설치되어서 대한민국 국민 모두가 안전할 수 있는 그날까지 저 안심이도 함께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안심 가로등 화이팅! 대한민국 화이팅!